시작은 아주 미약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그해 여름은 아주 뜨거웠는데요. 제가 원모션 슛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리고 원모션 슛으로 슛폼을 변경하기 시작했죠. 슛폼을 바꾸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바꿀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흔히 커리의 슛이라고 알려진 원모션 슛은 말 그대로 원모션, 한 동작으로 슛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원모션 슛이 널리 알려지기까지는 커리의 활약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커리는 two-hand에 가까운 슛 타점이 매우 낮은 슛폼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대학 시절 그의 아버지와 함께 슛폼을 완전히 고쳤다고 합니다. 이제는 커리뿐만 아니라 제임스 하든, 릴라드처럼 엔비에이 많은 선수들이 원모션 슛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엘에서는 현대모비스의 이대성 선수가 최근에 원모션 슛으로 슛폼을 바꿨다고 합니다. 제가 원모션 슛으로 슛폼을 바꾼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투모션 슛을 하기엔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 점 슛을 잘 던지고 넣고 싶었는데요. 투모션 슛, 특히나 투모션 점프슛은 무릎 관절도 너무 아프고 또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슛이 불안정해지는 등 어려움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원모션 슛입니다. 그럼 원모션 슛의 장점을 알아보면 일단 슛 릴리즈가 빠르고요. 슛거리가 많이 나옵니다. 투모션 점프슛의 경우 점프 후에 정점에 올랐을 때 슛을 던집니다. 그래서 점프를 높이 하면 할수록 슛 타점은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체공 시간이 있고 또한 체공 시간 동안 슛폼을 만들어서 던져야 되기 때문에 릴리즈 타임은 그만큼 늦어집니다. 반면에 원모션 슛은 점프를 한 후에 던지는 게 아니라 점프를 하면서 슛을 하기 때문에 슛 릴리즈가 매우 빠릅니다. 물론, 어, 점프를 높이 하지 않기 때문에 슛 타점은 낮을 수 있습니다. 슛 타점을 높이느냐, 슛 타이밍을 빨리 가져가느냐, 그것은 개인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는 삼 점 슛을 던지기 위해서 원모션 슛으로 슛폼을 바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투모션 점프슛은 점프를 한 후에 손목과 팔의 힘으로 슛을 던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점 슛을 던지려면 손목과 팔의 힘이 매우 매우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점프 후 정점이라는 것은 점프할 때의 에너지를 다 소진하고 난 다음, 그 다음에 손목과 팔만의 힘으로 슛을 던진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삼 점 라인에서 상체만으로 슛을 던질 수 있어야 점프슛 삼 점 슛을 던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것은 저에게 쉽지 않은 일이었죠. 하지만 원모션 슛은 하체에서 올라오는 힘을 그대로 상체, 팔, 손목, 손끝까지 전달해서 던지기 때문에 슛거리가 상당히 쉽게 잘 나옵니다. 이제 원모션 슛을 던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리는 십일자 혹은 오른손잡이면 오른발이 살짝 조금 더 나와도 되고요. 그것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슛을 할 때 공의 위치는 오른손잡이의 경우 오른쪽 허벅지 앞이 되겠습니다. 굽혔던 무릎을 펴면서 팔 동작이 올라가면서 슛을 던집니다. 이때 딥으로 연습을 하면 훨씬 더 편한데요. 딥은 슛하기 전에 사전 동작으로 무릎을 굽혔다 펴면서 힘을 모아가지고 상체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딥 동작을 써서 슛을 던지게 되면 리듬감도 생기고요. 그리고 슛 거리도 훨씬 더 잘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약간 굴러서 던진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하체에서 올라온 힘은 팔을 통해서 팔꿈치, 손목, 그리고 손가락을 통해서 방향을 잡게 됩니다. 아무리 하체에서 강한 힘이 올라와도 팔꿈치, 손목, 손가락에서 방향을 잘 잡지 못하면 공은 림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겠죠? 특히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이 공의 방향을 잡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림과 슈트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주 미세한 차이에도 공은 림을 벗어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과 손가락의 마무리도 잘 되어야 좋은 슛이 나옵니다. 팔 동작은 최대한 림과 일직선 동작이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팔로우 스루라고 하는 마지막 피니시 동작도 손가락도 정확하게 자세를 잡아주는 게 좋은데요.
공을 던질 때 손가락은 공을 한 방향으로 모아주듯이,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검지 쪽으로 살짝 붙는 듯한 느낌으로 던져줍니다. 손목의 힘을 충분히 사용하여 잡아채듯이 손가락 동작까지 연결이 되면 좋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슛폼을 익히고 나니 이제는 좀 더 슛을 정확하게 던져야겠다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공을 잡았을 때의 시선인데요. 마지막 드리블을 하거나 패스를 받을 때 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림을 보면서 거리와 위치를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림의 어디를 보시나요? 아니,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림 전체를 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림의 일부분을 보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은 과녁을 크게 보고 잡느냐, 작게 보고 잡느냐 요 차이가 있을 텐데요. 보통은 림의 뒷부분을 보고 던지는데요. 왜냐하면 체력이 떨어지게 되면 슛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뒷부분을 보고 연습하는데요. 이때 림의 과녁을 좁게 잡으면 좁게 잡을수록 정확도는 올라갑니다. 자, 그럼 과녁을 좁혀서 연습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백보드의 측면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 측면은 매우 얇아서 공을 조금이라도 잘못 던지게 되면 옆으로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던지지 않으면 제자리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슛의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악력, 손목 힘을 기르는 것도 중요한데요. 단순히 슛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슛을 위해서도 꼭 필요합니다. 보통 편하게 받아서 슛을 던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드리블을 치거나 혹은 빠른 동작 속에서 슛을 던질 때가 많습니다. 이때 공을 제대로 잡지 않으면 정확한 슛이 나오기가 어려운데요. 그리고 조금 다른 얘기인데요. 슛을 던질 때 왼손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커리가 슛을 던질 때 왼손의 위치를 보면 우리가 흔히 왼손은 오른손의 구십 도 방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왼손이 조금 위쪽에 위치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공을 잡아서 슛을 던질 때 정확하고 안정감 있게 잡아서 던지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을 안정감 있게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악력이 필요한데요. 이 악력은 전완근이라는 근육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악력을 기르기 위해서 가장 흔히 사용하는 것이 악력기가 있죠. 그리고 이 악력뿐만 아니라 손목의 힘도 같이 늘릴 수 있어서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해서 악력과 손목 힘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soft weight ball을 사용을 해서 틈틈이 악력을 높이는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빠뜨릴 수 없는 훈련이 밸런스 연습입니다. 슛 밸런스라고 흔히들 많이 얘기하는데요. 슛을 던질 때 몸의 균형을 잘 잡아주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외발로 슛을 던지는 것은 커리가 워밍업 할 때 자주 사용하는 슛 밸런스 연습 방법입니다. 이렇게 그동안 칠 개월 동안 제가 슛폼을 바꾸고 어, 연습해온 방법들을 보셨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관문 농구장을 찾았습니다. 관문 농구장은 림 가운데서부터 삼 점 라인까지 무려 칠 미터 사십 센티미터로 엔비에이보다 더 먼 거리의 농구장입니다. 이곳에서 시도할 것은 바로 팔 미터 장거리 슛입니다. 칠 미터 사십 센티미터의 삼 점 슛 라인에서 육십 센티미터를 더해서 팔 미터 거리를 측정했습니다. 칠 개월 전이었다면 엄두도 못 낼 거리였을 텐데요. 과연 열 개 중에 몇 개나 늘 수 있을까요? 처음 출발은 아주 좋았습니다. 하지만 어, 연달아 실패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어, 공이 림 근처에 가서 맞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열 번째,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커리슛, 원모션 슛 중간 점검을 해봤고요. 어, 좀 더 자세한 영상들을 원하신다면 제 채널 메인 페이지에서 슛 관련 영상 재생 목록을 참조하시면 더 많은 자세한 영상들이 있겠습니다. 저의 도전은 계속됩니다.